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도 강한 한파가 지속됩니다. 중북부와 경북 북부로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9도까지 떨어져 있는데요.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요. 차고 강한 바람이 체감 기온을 더 낮추겠습니다. 한편 동해안으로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요. 곳곳으로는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제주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이후 서울을 비롯한 중부와 전북, 경북 북부로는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적설은 수도권과 충청 북부, 영서 내륙과 경북 북부 산간에 1에서 3cm, 영서 산간에는 3cm, 그 밖의 지역은 1cm 내외가 되겠습니다. 빙판길이 우려돼 보행 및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이 영하 9도, 춘천은 영하 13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남부지방도 아침인 지금 광주 영하 3도, 대구는 영하 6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동해안의 아침 기온은 속초 영하 6도, 강릉은 영하 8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서해와 동해상으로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3.5에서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추위는 토요일 낮부터 풀리겠지만 수도권과 영서에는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